이거 잡.
네, 언덕.
이거 잡아, 이거 그냥 잡아 이거. 자, choke 조심하고 choke에 있으면 안 되지. 그거 들어간다고 해도 choke에 있으면 안 되지.
아,
빨리지 말고 빨리지 말고 빨리지 말고.
오,
빨리지 말고 왜 이렇게 빨리? 거기 빨리지 말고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왜 계속 빨리는 거야 이렇게. 자, 여기로 들어갈게. 자, 들어갈 거야. 자, 3, 2, 1. 자, 이제부터 덮어. 안쪽 딱 덮어. 안쪽 딱 덮어. 돌아서 돌아서 또 west로 한 줄로 들어온다 우리. 계속 덮어. 계속 덮어. 뒤로 아예 넘어가. 뒤로 넘어가. 사이드로 돌아. 뒤로 넘어가. 뒤로 넘어가. 지금 저한테 기사 한번 계속 안 붙여요.
조심, 조심.
저한테 기사 한번. choke 가뒀어. choke 가뒀어.
네, 오케이. 얘도 같이 왔어요.
네, 가뒀어. 안쪽에 주디 깔아주고.
이게 주디 깔았어요.
근데 턴 조심해.
여기 west로 돌아야지. 여기 통 같이 돌면 안 되고 west 쪽으로 퍼져서 돌아야지. 이거 안쪽으로 같이 돌면 어떡해요.
턴 조심.
턴 조심. 자, 주디 깔게. 안쪽 주디 깔게. 계속 가라. 여기 안에서 가라. 계속 가라. 가라. 자, 3초 남았어. 2초 남았어. 1초 west. 3, 2, 1. 이 안에 가라. 안에 가라. 계속 west로 가가지고 덮어야지. 엉덩이 쫓지 말고 west로 먼저 가가지고 덮어야지. Engage 본다. Engage 본다. Engage 볼 준비. 루파 대기. 루파 대기. 계속 가라. 계속 가라. 계속 가라. 계속 가라. 자, 대기. 저 우리 대기 대기 대기. Engage 우리들로 들어간다. 3. 아, 내 앞에 기사가 너무 안 붙는데?
아,
이거 기사 있는 사람 크라운 계속 기사 붙여줘요. 와가지고. 붙여줘요. 이것도 다시 퍼져요. 여기서 계속 쫓지 말고 1대1로 쫓지 말고 west로 돌아서 west로 돌아서 west로 돌면서 가. 정면으로 가지 말고 west로 돌아서 돌아서 덮어. 신발 쓰고 지금 덮어야 돼. 지금 덮어야 돼.
너무 상기하는 것 같아요.
네, 계속 쫓아요. 계속 쫓아. 끝까지. 갇혔잖아 이미. 퍼져서 덮어. 퍼져. 자, 2초 볼까? 자, engage 볼까? 자, 3, 2, 아, 머리 대가리 계속 맞네. 이거 기사하머 저한테 그냥 붙어줘요. 자, 이거 앞으로 돌아갈게. 자, 이거 engage 볼까? 3, 2, 1. 가뒀어? 가뒀어?
나이스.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아.
상기하는 거 다 잡아요, 이거.
근데 콜러 바이.
확인.
오, nice.
언덕 위로 올라갔어요, 애들.
네, 확인.
대충 다 싸우고 있어요. 계속 볼 거예요, 이 정도면.
언덕 아래쪽 그렇게 가면 안 되죠. 우리 흩어지지 말고 여기 들어오잖아. 아, 따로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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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자, 3, 2, 1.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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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덮어. 조디 깔게, 조디 깔게. 안쪽까지 쭉 들어오면서 덮어. 쭉, 쭉, 쭉 들어오면서. 자, 반대로 walking한다. 얘네 반대로 간다, 반대로 간다. 노스 쪽으로 붙자, 노스 쪽으로. 노스 쪽으로.
Left, left, left.
여기 choke 조심하고, choke 조심해, choke 조심해, choke 조심해. 여기 다 지연된 거. Choke 조심하고. 디펜할 준비, 디펜할 준비, 디펜할 준비. 자, 다시 engage 볼게. 자, 3, 2, 1. 안쪽 먼저 갈아요. 머리끄댕이 잡지 말고 안쪽 먼저 가라. 안쪽, 안쪽. 우리 안쪽. 못 쫓아오네. 여기 이런 거 있잖아. Healer 칼징, 칼징, west 쪽 칼징. 뒤쪽 봐. 뒤쪽 먼저 봐. 뒤쪽 먼저. 그 뒤쪽 먼저.
뒤에, 뒤에, 뒤에.
뒤에
Ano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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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other.
넘어. Potion 먹고 넘어. Potion 먹고 넘어. Potion 먹고 넘어. Potion 먹고 넘어. 넘어, 넘어. 뒤에 있지 말고 넘어. Potion 먹고 넘어. Potion 먹고 north east로 넘어. North east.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가. 쫓지 마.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
North, north, north, north, north, north, north.
North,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 쪽 엉덩이 두고, north west 엉덩이 두고, 얘 내려오는 거 north west. 자, 우리 spread, full spread, full spread. 박힐 준비, 우리 맞을 준비, 맞을 준비. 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자, 들어가. 자, 3, 2, 1. 안 됐어. 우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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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North west 빼. 미훈이 거기서 사이드 들어간다고 했잖아. 거기 그렇게 들어가면 어떡해. West 빼요, 빼, 빼, 빼. 빼. Another 있잖아. Another 있잖아. 우리 깊게 보지 말고 본대 중심으로 있어. Another 내려왔어.
돌아야 돼. 더 돌아야 돼.
돌아야 돼. 조심하고, 애들 조심하고. 골렘 애들 조심하고. 자, 지금 볼게요. 3, 2, 1. 뒤에 이거 골렘 빼야 돼. South로 빼, south로 빼, south로 빼, south로 빼, south로 빼. South로 빼, south로 빼. 우리 골렘 때문에 안 돼. 골렘 때문에. 자, 여기부터 spread, spread. West spread.
West spread. 우리 5초, 5초. 덮어. 뒤쪽 지금 따라 붙어야 돼. 뒤쪽 따라 덮어야 돼. 정아. 계속 우리 지금 이거 안쪽에 있는 것 좀 못 내보내주나? 자, 깊게 볼게. 3, 2, 1. East 방향으로 뺀다 얘네. 주디 깔게, 주디 깔게, 주디 깔게. 계속 깔아, 계속 깔아, 계속 깔아. North west에 이거 해골, 이거 칼등 찍어놓은 것들 있다 이거. 계속 덮어. 지금부터 머리 위로 덮어서 지금 knight 잘 체크하면서, knight 잘 체크하면서. 자, 3초 남았다. South로 간다, south로 간다. 이제 south로 간다. 3, 2, 1. 자, 못 나가게 할게 한번. 야, 미소님 여기 안을 긁어줘야 돼. 거기 밖에 긁으면 안 돼. Run them over야. 옆으로 돌아서 run them over.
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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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려.
Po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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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West 계속 갈가, 계속 갈가, 계속 갈가. North 계속 덮어. South에 남은 거 south east 이거 해골징, 오, east, east 해골징, east 해골징 healer 잡아. East 해골징부터 잡아, 해골징부터. 자, 3, 2, 1. 그 갈 때 해골 그 robe를 찾아가지고 가자. Robe, robe, robe. 해골징 있잖아, 해골징. 이거 주디 깔게, 주디 깔게, 주디 깔게, 주디 깔게. 얘네 갇혔어, 갇혔어, 갇혔어.
깔았어, 뒤 깔았어.
이거 디펜, 디펜 한번 볼 준비, 디펜 한번 볼 준비. 자, 2초 남았다. 1초. Choke 내려가는 거 잡는다. 3, 2, 1. 못 나간 거 잡아야 돼, 못 나간 거. 그렇지. 미소님 거기 위에 깔아야지. 그렇지.
Nice.
자, 지금부터 기사 키면서 넘어. 기사 키면서 넘어. 기사 키면서 또 니트로님 좀 빼고, 니트로님 히트 당급해. 깔아도 당급해, 니트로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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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밤, 뒤에 밤, 뒤에 밤, 뒤에 밤.
넘어, 넘어, 넘어. North로 넘어, 넘어, 넘어야 돼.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가는 거 막았어.
넘어야 돼, 넘어야 돼, 지금.
뒤에 heal 좀, 뒤에 heal 좀, 딜라인 heal 좀.
뒤에 뒤에 칼 칼.
자, North west로 넘어, north west로 넘어, north west로, north west, north west로 넘어, north west로 넘어, north west로 넘어, north west로. 걔네끼리는 안 싸우죠, 지금.
네.
갈게요, 갈게요.
아직 포지션 있는 디펜 들어가. 자, 지금 들어간다, 우리 들어간다, 들어간다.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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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주디, 주디 깔고, 자, 주디 깔고, 앞에 heal 다 받아, heal 받아줘. 쭉 들어가. 지금부터 들어가. Knight 다 켜줘, knight 다 켜줘, knight 다 켜줘, knight 다 켜줘. Knight 다 켜줘. 이거 쭉 들어가야 돼, 쭉 들어가야 돼. 주디 깔게, 쭉 들어가야 돼. Potion 먹고.
여기 another 있어요.
계속.
여기 another 있어요.
3, 2, 1.
못 쫓아와요. 저 뒤로, 우리 뒤로 돌아가.
안쪽 갈아줘, 안쪽 갈아줘, 안쪽 갈아줘.
우리 뒤로 돌아가.
갈아줘. 네,
우리 뒤로 돌아가. 우리 뒤로 돌아가. 우리 뒤로 돌아가.
왔어.
와,
제발.
Heal 받아주면서 west, west로 빼, west로 빼, west로 빼, west로 빼, west로, west로 빼, west로 빼, west로 빼, west로 빼. West로, west, west, west 갈리 여기 heal up, heal up. 자, 다운 좀 더 프레저 다운 없죠? 네, 오케이, 확인.
다운 없어.
다운 없어. 오케이.
뒷라인 heal.
저희끼리 공격,
힐 다 바꿔 가야 heal 다 바꿔. 우리 컨디션 다 채우고 가.
지금 뒤에서 보는데 저희끼리 공격 안 해요.
예. 도까지로 넓혀.
응?
자, north로 walking, north로 walking. 앞라인 넘어가지 마요. Care 안 될 거니까 우리 지금 완전 spread에서 east 쪽에 있어. North east 쪽에 있어요. North east 쪽에 있어.
한번 뺄게.
네, 살짝 빼고. 그럼 빼요.
에로.
자, 들어갈게요. 자, 들어갈게요. 3, 2, 1. 자, 이쪽 와서 덮어. Choke 내려갈 때 조심하시고. Choke 내려가는 거 조심하시고. Engage 조심. 지금부터 engage 조심.
Choke 조심해야 돼.
Choke 조심. Choke 내려가지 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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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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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돌아, 돌아. 위로 돌아. 지금 제 크라운 안 보여. 위쪽으로 돌아야지 이렇게. 아래 이거 따라주는 거잖아. 위쪽으로 돌아야지. 위쪽으로 돌아야지. 그렇지. 내 뒤로, 내 뒤로. 내 뒤로. 자, 들어갈게. 3초. 자, 이거 어떻게 홀드 안 되나? 3, 2, 1. 자, 여기 아래 갈아. 넘어가지 마요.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요. Choke 와서 홀드하고 가야 돼. East로 와서 홀드. 내려가.
流れる時を手繰り寄せて置き去りにして心重ねる。闇雲に探してた世界、幻のようにまだ触れられなくて、枯らして怖がりつか花となり、夜空に散らばるとしても、この両手に熱を感じられるまで、ずっとずっと終わりはない。永遠を夢見るだけで光あふれるのなら、涙の価値はなくて、定めに抗い続けるこの魂だけ、僕は抱いていたいから、捧ぐ命果てしなく。時計の針を戻せるならと人は誰もが願うのだろう。理想と違う現実にもがき幻にただすがりつくことだけを隠した想い嘘で歪めても心は縛られてもまで描いた楽園にたどり着けるまでずっとずっと道は続く。空高く舞い上がる幾億の魂だけ巡り紡がれてゆく。輝きを求めるがゆえにこの瞬間を僕は生きていたいから捧ぐ命果てしなく。
있는 거 이거 칼직이 있는 거, 칼직이 있는 거, 칼직이 있는 거
永遠夢見るだけで光あふれるのなら涙の価値はなくて定めに抗い続けるこの魂だけ僕は抱いていたいから空高く舞い上がる幾億の魂だけ巡り紡がれてゆく。輝きを求めるがゆえにこの瞬間を僕は生きていたいから捧ぐ命果てしなく。
우선 끝내야지 여기. 이 안에 이거 칼징 달리는 거 안 되나? 칼징 달려 있는 거 이거? 저 두 마리 이거 여기 무조건 상황 봐야 돼. 상황 봐야 돼.
애들 low인데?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East로 쭉 밀면서 side 쇼 있다. Side west로 가. West로 가. West로 가. 우리 west로 가. West 디펜 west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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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로 가. West로 넘어. West로 choke 넘어. West choke 넘어. West choke 넘어. West choke 넘어. West choke 넘어. 그래서 heal up 받고 heal up 받고.
East another 있어요.
이거 하나 잡아. 이거 하나 잡아. 3 2 1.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있는 거 이거 안 돼?
시밤 heal이야, 시밤 heal이야.
Hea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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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C C C C heal C heal.
네.
애들 north로 빠지고 있어요.
네, west로 빼. 우리도 west로 빼. West로 빼. West로 빼.
우리 빠져야 돼.
대기 대기 빼 빼 빼 빼 빼 빼.
Another 있어.
대기 대기. 여기 선거 여기서 선거 여기서 선거 여기서 선거 선거 앞에 heal해줘야지.
물약 있고 오케이.
미순 heal해줘야지. 미순 heal해줘야지. 미순 heal해줘야지.
얘 뭐야, 얘 뭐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대기 대기 대기. 여기서 우리 선거 우리 선거 우리 선거. Nice.
아, 뭐야.
West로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South west south west south east.
South.
Spread spread. 앞에 주디 디펜 해줘. 앞에 디펜 해줘. 오케이. 들어갈 준비 들어갈 준비 들어갈 준비 들어갈 준비. 3 2 1. 여기 잡아야 돼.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이거 노만이야. 해야 돼. 노만이야. 해야 돼. West로 빼. West로 west로 west. 이거 안쪽에 있는 거 하나 이거 칼징 안 되나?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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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션 포션 디펜 디펜 디펜. 자, 우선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이거 full push. 자, 3 2 1. South low부터 야, 버리고 south low부터 잡아. South low 하나 정도 잡아야 돼. South west south west south west south. 달리지 말고 south west라고 했잖아. South west.
사이드 C 확인. 락바 락바.
자, 이거 이글 west south eagle south eagle. 3 2 1. 이거 오케이 nice.
이거 칼징 칼징 잡아야 돼. 칼징 칼징부터 잡아야 돼. 칼징 칼징 west로 넘어갔다.
아이고 씨.
네, 확인. 어차피 상황 같으니까 이거 너무 깊어. 너무 깊게 가지마. 너무 깊어. 지금 앞쪽에 있는 사람 너무 깊어. 앞쪽에 있는 사람 너무 깊어. 지금 heal 못 받아. Heal 못 받아. 앞쪽에 있는 사람. 오케이. South로 와. South로 walking. 우리 맞대고 걸어. 맞대고 걸어. 들어가지 말고 맞대고 걸어. 맞대고 걸어. South 맞대고 걸어. 맞대고 걸어. 맞대고 걸어. 자, west에 이거 칼징 보이지? 칼징 west 칼징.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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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자, 나도 볼 거야. 바로 나도 볼 거야. 나도 볼 거야.
디펜했어, 디펜했어, 디펜했어.
3 2 대기 대기 대기. 나 purge 당했어. 이거 Purge 같이 해줄 준비.
네.
3 2 1.
이거 미천 마초님 끊겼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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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South south walking, south walking, south walking, south walking, south walking.
아, 이거 되게 거슬리네, 얘네.
상대 노스에 있어요.
South west, south west로 와. South west로. Heal up해, heal up해, heal up해, heal up해.
오, 사이드쇼 애들 기어 높게 왔어요. 팔풀.
네, 뺄게요. 살짝 빼 빼 빼 빼. South west로 west로. 지금 둘이 맞대라고 해.
중간에 팔풀 섞여 있어요, 쟤들.
맞대라고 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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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Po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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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potion potion. 자, 지금 깊게 잡을 거야. 깊게 잡을 거야. 깊게 잡을 거야. Purge 해줘야 돼. 그 안에 클로바니 그 pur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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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rge.
예.
3 2 1.
오케이.
여기다 다 박아. 안에 여기 스킬 집중해야지. 지금 다 집중. 지금 끝까지 집중해. 끝까지 집중해. 사이드 쇼 아래쪽에 온다. 디펜 봐주고 디펜 봐주고. 주디 깔게. 주디 깔게. 깔게.
컷, 컷.
자, west로 walking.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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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걔는 wipe 됐어. 이제 그만 쫓아. 사이드 쇼 있잖아. West west.
성게, 성게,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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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미선님 care. 미선님 care하고 west로 빼. West로 빼. West로 빼.
하스쿠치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West로 빼. West로 빼.
아이고, 쿠치님 죽었어.
대열 지켜주세요 이거.
먹을 거 없어, 먹을 거 없어, 보지 마, 먹을 거 없어.
너무, 너무 뭉쳐있어요. 우리 너무 뭉쳐있어.
East로 와. East로 와. Spread south south spread south spread.
아, 저 밤 진짜 짱.